오늘은요, 바로바로 배드워즈를 할 건데요. 바로 이 사람이랑 할 건데요. 바로 시작합니다. 잠깐만요. 일단 인사 먼, 인사 먼저. 하나, 둘, 셋 하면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면 강, 일, 이, 스쿼드, 네, 스쿼드, 쓰리 해요. 네. 바로 갑시다. 역시. 고! 여기가 배드워즈 세계인가? 음, 팀이. 오, 왔어, 왔어, 빨리! 뭔가. 와라, 초점령이야! 왔나? 아직 안 왔네. 님. Wow, wow, very fantastic. 님. 이제 왔는데요. 바로 시작해보죠. 아, 네. 음, 저 이거 이제 설명 안 할 거라서. 왜지? 왜요? 왜 그럴까요? 아, 일 번 고민이네. 엄마 그만. 아, 네. 네. 잉, 빠이빠이. 싹, 싹, 싹. 어이씨, 공으로 떨어지는 거 보소. 레전드는 레전드다. 길을 아닌 거 보소. 아, 바로 갑시다. 아, 저기 사람이 있거든요. 바로 가.
아, 저 사람이 째찌 줄 거예요. 째찌, 째찌. 아니, 이걸 너무 뜨거미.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저기 니마, 나도 가게 해줘. 살짝, 살짝, 살짝. 니마. 나도 가야 돼. 언제 갔다. 이런 망할. 갑시다.
아이, 똥구멍네. 씨.
아, 음, 좋아요.
똥구멍내만 남기고 갔단다.
딴다. 후! 안 바로. 어, 겨우 왔고. 잠시. 이런 젠장 나를 죽이고 갔다고 한단다. 후!
돈을 갖고 오라.
이런 망할. Lucky block 모드는 왜 lucky block이 한 개도 안 보이지? 이상하네. 오씨, 오야. 어, 살았네. 보석만 남, 네, 보석만 남기고 갔다고 한단다. 호! 다이아몬드만 남기고, 죽은 다이아몬드, 아니, 죽은 아몬드만 남기고 갔다고 한단다. 하우! 자, 바로, 자, 바로 이거 없고, 바로 또 이거 없고. 암. 이게 바로 나의 실력이죠. 어이! 아니, 나한테 아무도 까불지 마세요. 룰루루루루루. 뭐이바, 이씨. 그렇게 이런 인성 논란 문제로 경찰서에 암. 아, 이 자식. 어, 저 사람 도와줘야 돼. 저 사람! 오, 알랄랄랄. 가! 이거, 다행이다. 아, 체력이 얼마 없어. 오야, 오야, 어, 튀어. 아, 오야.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 돼. 이건 인정할 수 없죠. 뭘 인정해, 그냥. 힝. 음, 음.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 이름만 뚜두두두두두리 뚠 뚜두둔 뚠 뚜두란 딴딴딴.
아, 이 정도 양털이면 식은 죽 먹기겠구만. 아, 에메랄드를 먹고? 여기다가 설치도 안 돼. 에메랄드를 못 먹게. 이런 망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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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설치를 못하네. 맞아. 아, 저 사람이군. 저 사람이. 들어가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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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화났죠. 랄랄랄랄라. 그렇지. 양털 조금만 더 사가자. 저 소리 들리시나요? 저기 내 마음 소리입니다. 진짜 저도. 이거 뭐냐? 내가 한 건데 이거 뭐냐? 럭블을 캐러 갔다고, 침대를 캐러 갔다고 한단다. 못 캘 것 같구나, 같구나. 캘만 한데. 아씨! 아니 이런 쥐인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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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난 말아야겠네. 가디안이한테 가야지. 랄랄랄랄랄랄랄랄. 에이, 가디안도 하나 먹었다는. 아니, 이 자식이! 이 자식이 감히 남의 기지에 와서. 음, 이거 뭐야? 음, 안 먹으면. 음, 냠냠냠냠냠. 옴냠냠냠냠. 나한테 있으면은 그건 노가품이지. 하지만 내가 기지에 있다면 살 수가 있. 아, 이백오십육 번. 사백오십육 번 아닌가? 사백오십육 번. 탈락. 나오십시오. 백이십팔 더하기 백이십팔은 이백오십육. 음, 다이아몬드나 먹으러 갔단다. 가디안, 가디안이 나오지를 않았다고 하, 했단다. 이거 뭐야, 이씨. 알랄랄랄랄라. 기진. 기진. 여기다가 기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둥. 음, 기둥을 만들어. 기둥. 어, 뭐야, 씨. 나 아무것도 안 했네. 울룰룰루. 쏙, 쏙.
어우, 야, 아파라.
이제 진짜 시작이다. 이제 어때?
아빠, 근데 치킨집은 프랜차이즈로 하는 건
야, 희주야, 너 새 학교 진짜 교복 안 사도 되는 거야?
뭔 소리지?
응?
뭔 소리지? 뭔 소리지? 뭔 소리지? 철을 이따가 뿌려.
선생님하고
야, 선생님한테 협상.
올랄랄랄라. 하지만 먹어.
줄게. 주 얼마면 되지?
아빠, 나 전화 천 원인데 늦겠다. 다녀올게.
여기에 있는 다이아몬드는 내가 점령하겠다. 마이다. 아, 맘냠냠 맛있었구만. 아니, 이렇게 영상이 끝나긴 좀 아쉬우니까
자,
오케이, 바로 또 가자. 잠시 후.
뭐야?
이런 지인장!
혹시 모르니까.
저 괜찮아요. 저 오늘은 급식 없어요.
아, 일단 모르니까 가져가. 어? 교실 가자마자 책상 양쪽에 가방 딱 걸어두고 되도록이면 책상에 앉아있고 항상 방심하지 말고. 특히 너 수업 시간에
뭐 근데 럭키블럭 어디 왔나? 럭키블럭 하나도 안 보여.
나 찾아. 어?
진짜 럭키블럭 하나도 안 보이네. 난 럭키블럭으로 알고 있는데 이상하네. 어쩌고니도 없구나. 홀랄랄랄랄라! 어이 어이, 니는 돌검, 나는 철검. 홀랄랄랄랄라! 아, 하지만 건돌이 안 좋으면은 아무리 철검이라고 해도 안 되지. 철검이라고 해도 아무리 아무리 철검이라고 해도 안 되지. 아무리 철, 아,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아무리 철검이라고 해도 안 되지. 이런 쥐엔장. 뚝박이 뚝박이 하는 거 보소 개구나. 아, 복수하러 간다. 복수. 복수의 시간. 복수의 시간. 복수 어디 갔어 저 자식. 이 자식 어디 간 거야? 누구보다 남자들에게 세상 빠르게 간다. 와, 씨 깜짝이야. 이런 쥐엔장. 죽어 죽어 죽어. 그렇지 그렇지 죽어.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안녕.